아, 안녕하세요. 틈천입니다. 오늘은 프린세스 커넥트 이제 업데이트 되고 나서 제가 빨리 해보려고 했었는데 클랜전까지는 어떻게 해봤는데 협동전은 제가 레벨이 안 돼가지고 못했는데 드디어 제가 레벨을 많이 올렸습니다. 많이 올려서 협동전을 해보러 가려고 하거든요.
特定の条件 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ますよ。
이제 협동전을 클리어하자. 이제 미션에도 등장을 했고요.
多くの方と協力して戦えるそうです。
자, 협동전을 보니까 지금 메인 퀘스트 칠 다시 육을 개방해야 하드 모드를 할 수 있고, 그 전에는 이제 노멀 모드만 가능하네요.
主 様さぞご活躍なさることでしょう。
일단 다나의 암굴. 그래서 동료 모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없어. 모집하기. 자, 편성에서 먼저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선택할 수 있죠. 아, 나도 많이 키웠어요, 생각보다. 열심히 돌렸거든요. 근데 어, 사람이 왔네요. 마을 사람이 왔어요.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이렇게 뜨네. 음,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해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거를 전투 순서를 내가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레벨이 다 높다, 내가 제일 낮다. 네, 이제 네라고 대답하셨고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는 화면 이제 빨려 들어가는 이펙트를 넣어놨네요. 로딩 중. 이게 아무래도 세 명이 같은 서 같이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로딩 걸릴 수도 있어요. 제 차례죠. 오토를 걸어줄 수 있어요. 근데 이 오토는 할 때마다 계속 해줘야 된다고 그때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었죠.
はい、行くぜ。
스킬 써주고.
灼熱ジーターとなって
근데 생각보다 캐릭터들이 센데?
たまにはやりますか。
난 생...
糖分補給。
오, 유니온 버스트를 해줬어요.
体力をノーブルアサル
근데 이거는 이 유니온 버스트는 캐릭터당 한 번밖에 못한다고 했거든요.
いいかしら。クリムバー。
근데 하나는 웨이브 하나는 잡아줘야 되는데,
みんなを癒して。
어머나, 이거 다 못 잡겠죠 아무래도?
覚悟はいいかしら。
잡아줘 제발. 오케이, Union Burst nice.
오, 어떻게 받아가지고 일 세트를 깼어요. 아, 이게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씩 하는 거구나. 한 명이 이제 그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이제 뭐 팀 배틀에 올킬제 막 이런 게 아니라 라운드제로 하나씩 하는 거네요. 그래서 유니온 버스트가 제가 차네요. 이게 저는 전판에 게임을 했었기 때문에 버스트가 안 찼죠. 근데 엄청 세시네.
一気に行くよ。
저 캐릭터도 뭔데 이렇게 세? 와,
セイクリッドパニッシュ。
저는 다음 라운드에 써주도록 할게요. 그냥 깼어. 너무 너무 세시잖아. 여기서 이제 깨기 전에 유튜브 홍보를 해야겠어. 일단 제가 이거 쓰면은 힐이랑 공격력 증가. 아, 이게는 이모티콘밖에 안 되네. 이모티콘 카카오톡에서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으흠. 이걸로 반각. 이거 쓰면 반각도 되거든요. 오, 슈팅스타 뭐야? 데미지 보소. 근데 못 깰 것 같은데?
本気でいきます。
못 깨면 어떻게 되는 거지?
悪い子まだまだ頑張りたかった。
어머나. 못 깼어.
もう寝かせて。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뭐지? 아, 되게 늦게 되네. 죽었고. 아, 죽으면 이제 또 내가 가는구나. 어떻게든 깰 수는 있겠다.
惨めね。
내 차례.
止まってありえない。
하나라도 좀 뭐야. <laughs> 데미지 봐. 뭐야 이게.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그냥 두 대 때렸나? 난 죽었고. 이분 엄청 세시더라. 이분 잡아주시겠지? 힐만, 힐만 해줘야겠다. 나 어차피 거의 다 찼으니까 힐을 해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私に任せて。
자, 이미 우리 팀 힐 해줬고, 나 조금 대기했다가, 어, 뭐 이렇게 세? 안 써줘도 알아서 다 잡겠는데?
一気に行くよ。テンペストブレード。
한 대 때려주자.
プリンしてやるの。
오, 굿잡. 이렇게 해서, 아, 열다섯 개의 캐릭터들 다 보이고, 다음으로 이동해서 최초 클리어. 크, 템 많이 주네.
야, 이런 식으로 협동전이 진행이 되네요.
たくさんの人と一緒に協力バトルです。
자, 두 명의 플레이어와 세 명의 플레이어와 협동전을 하자. 세 명이 아니라 두 명 이상의 유저와 협동전을 하자, 이렇게 로컬을 바꿔놔야 되는 거 아닌가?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씩 최초 클리어 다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모집하기. 음, 유튜브 공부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튜브 틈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딱 들어오면은 이제 보내기를 해가지고 구독 유도를 좀 해봐야겠어요. <laughs> 이렇게라도 해야지. 근데 안 들어오셔. 자, 일 라운드 여기서 몬스터 정보는 못 보나? 아, 여기서 전투 순서에서 볼 수 있네. 레벨이 기본적으로 높네. 사십팔, 사십, 다 사십팔짜리들이네. 내 레벨이 낮잖아. 나는 사십이밖에 안 되는데. 근데 안 들어오신다. 이게 조금 뻘쭘하네. 어, 들어오셨어. 낫또라는 분. 레벨 사십팔. 총 캐릭터 전투력이 나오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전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레디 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전투 순서를 볼까? 레벨이, 와, 이분 엄청 높아. 하드 캐리 해주시겠다. 어차피 나는 약하기 때문에 아직, 아직은 약할 뿐이죠. 아직은 약할 뿐이죠. 아직일 뿐이야. 좀 있으면 나도 세질 수 있어. 나도 하드 캐리 해줄 수 있어.
えー、怒ります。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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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스킬도 못 쓰고 죽었어.
糖分補給。や
이거 잡아야 되는데.
行くぜ。
왜 나 그거 안, 안 해주는 거야? 어, 그래. 유니온 버스트 왜 안 해줘? 어?
デッドリーパニッシュ。これで覚悟はいいか。
자, 이거는 잡아야지.
惨めね。
한, 한 분이 유니온 버스트 안 해주시는데?
みんなを癒して。や
유니온 버스트를 안 해주시는데? 너무 약해, 내가. 아, 내가 먼저 죽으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가네. 그러면 이제 이분이 여기를 깨고 그 다음번에 이 라운드를 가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겠네요.
그냥 두드려 잡겠지. 두 명 남았는데. 나이스. 잡으시고. 아, 아니네. 순서가 이제, 순서는 그냥 바꾸면서 돌아가네요. 라운드당 한 명씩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네. 음, 무조건 순서는 그 다음 사람으로 계속 진행하는 걸로. 이거 써주면 공격력도 증가하고 힐도 증가하고.
この
음.
お待たせ。リズム上げるよ。
저건 뭐야? 신기하네.
もう大丈夫。星に願いを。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
이야, 이 캐릭터 오피인가? 되게 많이 보이네. 이 캐릭터 그거 아니야? 원래 기본 힐 캐릭터? 아닌가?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이 게임에 대해서. 아직 레벨업부터 신경 쓰고 있어가지고.
守ってみせる。
일단 반각. 이 캐릭터가 아닌가? 디버프가 안 뜨는데?
お任せください。
멈췄어. 서버 환경이.
光のご加護。
잡아주세요.
私に任せて。みんなを癒して。
오, 힐.
キュッともう。それ、旗にかけましょう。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負けられない。
아, 아니구나. 이거 아직 이분이 안 나왔어. 이분이 안 나왔어, 아직. 마지막 하드 캐리 해주시는 분이 안 나왔어. 음. 아, 난이도 어렵다, 근데. 난이도가 되게 생각보다 어렵다. 노멀을 할 수 있는 조건치를 찍는 그 전투력으로는 깰 수 없네요.
歌っちゃうよ。
난이도가 너무 쉬워져 버리니까.
準備完了よ。聖なる盾よ。みんなを癒して。悪い子め。
힐 차이도 좀 나잖아.
もう大丈夫。決めるよ。飛んでけー。いい感じ。
음흠. 야, 한, 한 번이라도 하드 캐리 해줄 수 있는 분이 계셔야 깨네. 난이도가 좀 어렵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제 게임이 끝난 이후에 버퍼링이 조금 있기는 하네, 확실히. 그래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みんな大丈夫？
서버 상태도?
怪我してない？
나이스. 최초 클리어로 꿀 좀 빨고.
たまには
아, 이게 한 명 한 명에서 둘, 이씩 늘어나는구나.
手を貸してあげる。
자, 마지막으로 갈레테아 빙혈을 깨도록 해보겠습니다. 모집하기. 여기도 한번 볼게요. 편성에 들어가서. 아니, 편성이 아니지. 전투 순서. 우리 팀의 레벨을 좀 보고. 깰 수 있을까? 다 레벨이 높은데? 한번 해봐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인사성이 밝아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추방 이런 게 없어요. 내가 나가야 돼. 내가 나가거나 그렇지 않는 이상 계속 그냥 바로 진행을 해야 되네. 이게 삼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은 강제퇴장 나온다고 써 있었죠, 그때. 저 세 마리를 못 잡겠어, 설마. 순간 폭, 폭딜이 들어오니까
忍法灼熱地獄。
저 나머지 두 마리를 못 잡나?
覚悟はいいかしら。クリムバー
잡아, 잡아주세요.
糖分補給。
나이스. 힐 해주시고. 힐해도 별로 못 버텨, 근데 이거. 어, 근데 잡았다.
守ってみせる。
음, 나이스.
覚悟はいいかしら。クリムバーや刺激的よ。たまには糖分補給。
스킬 계속 써야 돼. 잡아줘. 이건 잡자. 이건 잡자. 나이스. 와, 십구 초 남기고 간신히 잡았네. 음, 역시 이게 도와주니까 그러니까 잡는 거지. 못 도와줬으면 나 혼자서 못 잡았을 것 같아. 더 키워야겠다. 더 키워야 돼. 근데 갈수록 더 세지는 팀이라
全力全開。プリン
내가 제일 약한 거 잡는 것도 제대로 못 잡고
プリンにしてやるの。ここが勝負どころ。
열심히 때리는구만요.
あなたの力を。
자, 힐 해줄게요.
準備完了よ。聖なる盾よ。
어, 힐 두 개 들어갔죠?
プリンにしてやるの。
이거 무적 있는 캐릭터잖아. 저 무적이잖아, 순간. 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癒して。
攻撃するな。
못 잡는 거 아니야?
忍法灼熱地獄。
딜을 넣어주지 말 걸 그랬나?
プリンプリンプリンにしてやるの。
아이고, 잡아줘야 되는데.
え？おやつの時間なの。
아이고.
攻撃するな。
응, 타임아웃. 와, 타임아웃으로 죽었어. <laughs> 아, 저 뭐야, 딜도 다 못 넣고 죽은 거잖아. 그러면 너무 아쉬운데?
守ってみせる。
저분이 세니까 딜 넣어주고
とりゃおやつの時間なの。
잡아주세요. 이 다음에 내가 나가야 돼. 어차피 내가 나가야 돼. 아무것도 못하고 죽겠죠? 피 조금만이라도 깎아줬으면 좋겠는데. 스킬 한 번만 쓰자. 스킬 한 번만 쓰자.
私に任せ て。
아, 이 힐 스킬 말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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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스킬을 한 대라도. 어,
覚悟はいいかしら。
할 거 다 했어.
あー、疲れ。
아, 이 쉴드를 왜 씁니까?
いじめね。全力全開。プリンセスストライク。
오, 이 쉴드 써가지고 스킬 한 번 더 썼네.
こんなの。
좋아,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마지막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클리어 해보고 싶어요.
守ってみせる。私に任せて。
자,
みんなを癒して。攻撃する。
자, 뭐 이렇게 스킬을 막 확확 들어가서
してやるの。全力全
이거부터 쓰는 게 나을 듯?
聖なる盾よ。
다 힐을 쓰시니까.
星に願いを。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
요, 요, 깼다.
悪い子め。
깼네요.
プリンにしてやるの。みんなを癒して。
그냥 남았으니까 한번 쓸게요. 나이스. 이렇게 해서 오늘 협동전 노멀 모드 세 개를 다 클리어 해봤네요.
えへん。みやこは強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최초, 이거는 고정 보상이네요. 듀얼 백오십이랑 루피 천오백이랑 스킵 세 개권. 이건 고정 보상이네요. 자, 협동전을 해봤는데 조금 아쉬운 게, 음, 추방 기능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多くの方と協力して戦えるようです。主様ならさぞご活 躍なさる。
추방 기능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이걸 레벨 비율로 맞춰놨네. 코멘트도 있고 클랜도 있고, 이거는 클랜원끼리만 알 수 있는 거고, 이걸로 이제 클랜원 쩔어줄 수도 있네. 음. 이거는 메인 퀘스트 칠 다시 육. 협동전 티켓은 티켓을 사용해서 클리어하면 보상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랬죠. 도전 횟수도 많고 생각보다. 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근데 여기서 이제 보상 정보, 몬스터 보상, 랜덤 장비 박스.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랜덤 장비 박스에서 그거에 대한 그걸 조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장비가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그 장비 리스트, 장비 리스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스킬 티켓이나 이런 거는 마나는 뭐 개수를 표현해주기가 애매할라나? 그게 조금 아쉽네요. 클라이언트에서 이걸 조금 보여줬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장비 박스에 대한 그런 게 없어. 아이템 클릭해봐도 없어. 어쨌든 뭐 오늘 협동전 세 개를 클리어 해봤는데, 음, 아직 저는 많이 약해서 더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방법에서도 이렇게 다 나와있죠. 동료 서포트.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